엘이디와 레이저 센서 등 국내 유일의 광융합기술 전문 연구기관인 한국광기술원이 오는 이천이십팔 년 개원을 목표로 아산에 분원을 설치하기로 약속했습니다. 내년 하반기 디스플레이 메카 충남에서 최대 사업이 될 무기발광 디스플레이 생태계 구축 사업과 관련해 예비타당성 조사를 앞두고 있어서 이번 분원 유치가 예타 통과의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김태욱 기자입니다.
한국광기술원이 아산 탕정 테크노 일반산업단지에 분원 설립을 추진합니다. 한국광기술원은 광주광역시에 본원을 둔 국내 유일 광융합기술 전문연구소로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아산에 한 개 본부와 세 개 센터를 설립하고 육십여 명 규모의 연구 행정 인력을 투입할 계획입니다. 한국광기술원 분원은 세계 디스플레이 매출의 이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충남에서 지역 기업들의 기술 개발과 생태계 구축, 시험 평가 등 연구개발 지원에 나설 예정입니다.
지역 전략산업 및 지역의 기업을 육성하여 충청남도와 아산시의 지역사회에 공헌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디스플레이 초격차 기술 유지를 위해 추진하는 무기발광 디스플레이 기술개발 생태계 구축 사업은 최근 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에 포함됐습니다.
플레이 시장 일 위 탈환을 위해 차세대 사실은 이.
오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칠 년간 기술개발에 칠천구백오억 원, 스마트 모듈러 센터 건립에 천오백구십오억 원 등 총 구천오백억 원이 투입될 예정인데 충남도가 시도하는 비에스오씨 사업 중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.
예타 대상에 선정된 무기발광 디스플레이 사업과 함께 디스플레이 연구개발, 사업 육성, 그리고 글로벌 초격차 확보에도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
충남도는 내년 하반기에 발표될 무기발광 디스플레이 사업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에 사활을 걸고 있는 가운데 이번 광기술원 분원 유치가 사업 추진에 타당성을 더해줄 긍정적인 요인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태욱입니다.